예, 들어가시죠.
즐겁게 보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십시일반 티비. <laughs>
안녕하세요. 십시일반 티비를 사랑해주시고 좋아해주시고 위로해주시고 아껴주시고 축복해주시고 함께해주시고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시일반 티비의 용궁지명 수배자 용지수입니다. 아, 오늘 지금 부산의 모 포인트에 지금 나와 있고요. 두 대 세팅해서 지금 던졌습니다. 오늘은 청개비 준비해가지고 이깨기에서 그냥 두 대 유동고리추 삼십 호 채비해서 지금 던졌고요. 사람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아까 말없이 하다가 지금 이제 오프닝을 찍습니다. 어, 오늘 한번 어떤 어종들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딸랑이를 달아놔가지고 아마 입질이 있으면 딸랑딸랑 거릴 겁니다. 오늘은 그래도 바람이 좀 불어서 모기가 많이 없는... 아이고. 제가 사실 감성돔은 몇 번 잡아봤는데 참돔이랑은 또 유독 인연이 없습니다. 올해는 꼭 참돔 한번 잡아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 오늘이 꼭 잡혀줬으면, 하, 영상에 꼭 한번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원투 낚시하다가 허무할 때가 허무한 경우들이 있는데 방금처럼 신중하게 캐스팅 해가지고 포인트에 잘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기다리고 이제 입질이 없어서 채비를 회수했을 때 목줄이 원줄에 올라타 있는 그런 상황 굉장히 좀 허무합니다. 방금이 조금 그런 상황이었고요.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네요. 지금 물이 약간 요렇게 요 방향으로 지금 조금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서 요쪽 편이 지금 이렇게 벽 테트라처럼 돼 있어 가지고요. 그쪽으로 지금 라인이 계속 좀 붙는 상황이라 가지고 로드를 계속해서 라인을 좀 계속해서 신경 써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라인이 테트라 쪽에 거의 붙은 상황이라 가지고 캐스팅을 지금 약간 정투를 했는데 착수하고 나서 지금 뽕돌이 많이 조류 때문에 많이 지금 구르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까 입질 있었던 게 요 녀석입니다. 베도라치네요. 베도라치. 네, 여기 보이시는 베도라치 한수했습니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를 한 마리를 통으로 긴 걸 다니까 끝에서부터 지금 미끼가 뜯기니까 이렇게 먹고 뜯겨 나가는 상황이거든요. 미끼를 절반 정도 잘라 가지고 캐스팅을 하려고 했는데 지렁이 상태가 좋아서 큰 거는 그냥 아예 한 마리 끼우고 있고요. 좀 잔잔한 거는 여러 마리 끼우고 있는데 후킹이 잘 안 되네요. 지금 길어서 아마 끝에만 지금 계속 따이는 것 같거든요. 어, 다들 그 유동 고리추 사용하실 때 원줄에 이렇게 많이 연결하시는데요. 어, 저는 이렇게 어, 시중에 파는 요런 L 편대를 한 대 사가지고요. 저희 자작채비 만들 때 쓰는 경심줄 요 보시면 삼십 호 경심줄을 이렇게 해서 양 끝에 이렇게 핀돌에 핀돌에 해가지고 저는 그냥 채비를 바로 원줄에 연결해서 경심줄을 이용해서 저는 구멍뽕돌 채비를 지금 쓰고 있거든요. 채비하기도 캐스팅하기 전에 채비하기도 시간도 간편하고요. 요거만 보리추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하시면 이렇게 밑걸림 심한 지역이나 요런 쪽에서는 요렇게 해놓으면 원줄도 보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네요. 원줄도 보호할 수 있고 이 경심줄로 하게 되면 채비도 빠르고 깔끔하게 요쪽 핀돌에는 지금 원줄에 연결하고 요쪽에서 목줄 바로 여기에는 목줄 연결해서 사용하면은 간단하게 채비를 하셔서 할 수 있으니까 어, 자작채비 만드실 때 짧게라도 만들어 놓으시면은 채비하시기가 상당히 편합니다. 한 번씩 응용해 보시면 좋겠네요. 공사 차량들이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어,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베도라치 한 마리만 오늘 잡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동이 틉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